네, 울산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 붕괴 사고 현장으로 가봅니다. 어제부터 인접한 사, 육 호기에 대한 발파 준비 작업이 본격화되며 현장 구조, 수색은 일시 중단된 상황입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전동흔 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전 기자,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울산화력발전소 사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붕괴된 오 호기 주변에 있는 사 호기와 육 호기의 붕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난 칠 일 이들을 모두 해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오후부터는 두 타워를 쉽게 무너뜨리기 위한 사전 취약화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이 작업은 철골 구조물 일부를 미리 절단해 쉽게 발파가 되게 하고 발파 시 붕괴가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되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사고 당시 이미 보일러 타워 사 호기는 백 퍼센트 취약화가 완료된 상태였고 육 호기도 칠십오 퍼센트가량 진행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육 호기 취약화는 고소작업차를 이용해 외부에서 절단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붕괴한 오 호기처럼 인력이 구조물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이미 양쪽 보일러 타워의 취약화 작업이 상당 부분 이루어졌는데요. 아, 추가 붕괴 위험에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금 구조대원 투입이 중단된 상태죠?
네, 그렇습니다. 육 호기 취약화 작업이 시작되면 추가 붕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수색을 하던 구조대원들은 모두 철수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담장 안으로 보이던 빼곡한 천막이나 차량, 사람들은 비교적 아주 적어진 상태입니다. 대신 울산소방본부는 드론 네 대와 드론 운용차 한 대를 현장에 배치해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드론은 장애물 감지 센서와 복귀 기능이 탑재된 실내 전용 소형 기종으로 무게 삼백칠십칠 그램, 가로 십팔 센티미터 크기의 장비입니다. 붕괴 잔해 속을 날며 내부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하고 이를 통해 아직 확인되지 않은 매몰자 두 명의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또 발파로 인한 이 차 사고를 막기 위해 인근을 지나는 엘엔지 배관엔 질소를 주입해 내부 가스를 비우는 퍼징 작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발파 시점과 매몰자 상황은 어떻습니까?
중앙사고수습본부 공동본부장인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아직 정확하게 시점을 특정하지는 못했지만 사전 안전진단이 마무리되는 대로 국민께 보고드리겠다고 말을 했는데요. 하지만 울산시 관계자는 지난 주말 이번 주에 발파가 될 걸로 예상한다고 말한 만큼 그리 먼 미래는 아닐 걸로 보입니다. 취약화 작업이 마무리되면 기둥 같은 특정 지점에 폭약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발파는 오 호기나 대형 굴뚝이 있는 쪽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목표한 방향으로만 붕괴를 유도하는 지향성 발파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구조당국은 사, 육 호기 해체가 완료되는 대로 본격적인 매몰자 수색에 다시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후 오 호기 잔해를 드러내는데 효율을 높이기 위해 대형 크레인 대신 소형 크레인과 굴삭기를 투입해 잔해를 단계적으로 절단, 제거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인지 현장 밖에는 사백 톤급 크레인이 현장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 대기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일곱 명 중 세 명의 시신이 수습됐고 두 명은 사망 추정, 두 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울산화력발전소 사고 현장에서 연합뉴스TV 전동훈입니다.